안녕하세요. 이번에 도리안 그레이에서 시빌 베인 역을 맡게 되는 처음으로 인사드리게 된 홍서영입니다. 먼저 제가 맡은 시빌 베인 역은요, 도리안 그레이의 첫사랑이자 첫 파멸의 대상인데 홀본 로열 극단에 인기가 많은 그런 매력적인 여성이고요. 제가 사실 선택했다기보다는 선택해주세요라는 입장이 더 가까운데 대한민국에서 정말 최고라고 불리시는 분들과 함께할 수 있는 자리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서 정말 주저하지 않고 지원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 네. 그래서 더 최선을 다해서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좋은 작품에 좋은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, 홍서영 씨 답변 감사합니다. 정말.